생각보다 이거는 사람들이 좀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나트륨을 조금, 나트륨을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나트륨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라면.
네. 그 다음 경기 중 말씀드릴게요. 경기 중.
경기 중.
자, 여기 보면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일곱 시면 상당히 길어요. 그럼 경기 중간중간에 에너지를 잘 넣어주는 것도 중요한데 십오 분 게임만 뛴다 라고 했을 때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다?
예. 네.
경기 중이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하다가 에너지가 떨어질 수 있고 너무 게임이 많기 때문에 비씨에이에이 드시는 선수분들이 드시죠.
네.
비씨에이에이가 뭐냐면은 이제 이게 단백질 종류긴 한데 이게 세 개의 단백질이 이제 구성돼 있어요.
네.
비씨에이에이가 이게 바로 이제 에너지로 쓰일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그래서 글리코겐이 쓰이, 쓰이기 전에 비씨에이에이로 대체해서 쓰게 해줘요.
네.
좋죠.
네.
글리코겐이 고갈이 안 되니까 비씨에이에이에서 에너지로 쓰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중간중간에 비씨에이에이를 뭐 먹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좋은 게 뭐냐면은 고체로 딱딱한 그 복합탄수화물 먹으면 소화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스포츠 드링크, 저는 스포츠 젤 같은 거 말씀하신 건가요?
네, 스포츠 젤도 그렇고 드링크도 그렇고 경기 중에 먹는다 그러면은 먹고 바로 탄수화물로 흡수할 수, 글리코겐으로 쓸 수 있는 이 스포츠 드링크를 추천드립니다. 네.
음, 스포츠 드링크.
그리고 마라톤 선수들 뛰다가 바나나 먹는 거 보셨나요?
네. 네, 봤어요.
저는 제가 철인 삼 종 경기 대회 나갈 때 중간에 바나나를 먹었거든요.
네.
중간에 에너지원으로 넣어줄 수 있고 부담이 좀 덜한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선수들 먹죠, 중간중간에.
저도 경기 중간이나 훈련 중간중간에 먹습니다.
네, 바나나도 추천드려요.
하루에 바나나 한, 바나나 한, 한 다섯 개 먹는 것 같아요.
다섯 개?
하루에.
살짝 원숭이 수준. <laughs> 아, 아, 나쁘지 않아요.
<laughs> 아, 근데 아, 너무 많이 먹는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될 정도로 바나나를 많이 먹어서, 네.
나쁘지 않아요. 음, 네네네. 근데 그거를 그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는 뭐냐면은 에너, 예, 소비를 하기 때문에 넣어줘야 돼요.
그만큼 애- 소비를 하기 때문에.
사실 더 잘 넣어줘야 되고.
음. 그럼 혹시 진- 갑자기 그냥 즉흥 질문인데 바나나에 좀 단점은 없나요?
네. 바나나의 단점.
단점, 단점.
저는 단점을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장점밖에 없는 과일이다.
아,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어, 그러니까 그거 아니면 바나나 단점이 뭔가요?
네.
단점.
단점.
<laughs> 자, 갑자기 저 옷 바나나 같은 거 입고 오셨잖아요.
바나나 단점 생각도 안 해봤는데. 어, 네.
<laughs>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스포츠 바를 중간중간에 먹, 드셔도 에너지를 넣, 스포츠 바가 생각보다 많은 탄수화물을 가지고 있고요.
음.
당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먹고 에너지원으로 쓰기 나쁘지 않아요.
오, 그래요? 음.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십오 분마다 물을 보충해줘요.
어, 십오 분마다.
예.
왜 십오 분이죠?
이제 흡수할 수 있는 그게 오 분마다 먹었다고 계속 흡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 물통이랑 똑같아요.
음.
자, 여기 오백 밀리리터를 넣, 채웠으면은 마시면 돼요.
네. 네.
맞죠? 근데 칠백을 채워버리면 이백이 넘치죠.
네.
근데 이 사람 몸은 똑같아요. 그래서 십오 분마다 이만큼 넣어서 소비하고 넣어서 소비하고. 근데 오 분마다 넣, 넣는다고 하면 소비하는 시간이 없잖아요.
아. 네.
그래서 십오 분마다로 저는 추천을 드려요.
아, 십오 분마다.
네, 보통 한, 한 네, 경기할 때.
이게 경기 할 때 말씀해 주신 건가요? 근데 평소에 십오 분마다 술, 아니, 술이래. <laughs> 죄송합니다.
어, <laughs> 네.
십오 분마다 물을 마시면은 화장실을 계속 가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소변을 놓을 때마다 우리도, 우리가 에너지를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소변을 많이 놓을수록 에너지를, 제 에너지를 쓰는 것 같아서 좀 소변을 아낍니다.
어. 아, 이게 지금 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지금 정보를 갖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이거죠. 만약에 에너지 소변을 넣어서 에너지를 일을 쓴다.
네.
그럼 이제 스쿼트 하나 하는데 백 쓴다고. 그러니까 거의 그거, 그러니까 이거 이, 이거를 이것 때문에 이걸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 요만큼밖에 안 된다.
근데 평소에는 십오 분마다 먹을 필요 없는데 경기 중에는 물 보충이 너무 중요하죠.
아, 십오 분마다.
탈, 탈수가 돼버리면 경기력이 확 떨어지니까 수분 보충 잘해야 돼요.
아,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음, 수분 보충 중요하고.
경기 중 수분 보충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경기 후. 경기 후가 되게 중요해.
경기 후.
제가 봤을 때 경기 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근데 경기 후에는 이제 다, 아, 끝났다 이러고 그냥 앉아서 누워서 땀 찬바람 식히면서 쉬시고 이런 게 진짜 대, 제일 많으시고 그냥 끝났으니까.
네. 네. 가장 안 좋죠.
근데 경기 후가 정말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하거든요.
어. 네네네.
왜냐면은 경기 후에 뭐 스트레칭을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도 굉장히 크고 경기 후에 뭘 먹어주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중요한데 이거를 좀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운동하고 바로 눕거나 앉으시는 분 있잖아요. 상당히 안 좋은 습관입니다.
네. 안 좋은 습관이기 때문에 이걸 좀 세게 말씀해 주세요.
예. 어, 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백 미터 우사인 볼트 선수가 있다고 하면 백 미터 딱 뛰죠.
네. 네.
결승선에서 딱 지난 다음에 딱 멈추나요? 아니면 서서 이렇게 스피드 줄이나요?
서서히 스피드를 줄이죠.
딱 멈추면 엄청 관절이 다 무리가 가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근육을 썼으면은 근육도 고강도로 썼다라고 하면은 저강도로 천천히 이렇게 하면서 쉬어줘야지 이제 그 피로물질이 덜 쌓여요.
네.
그럼 경기 끝나고 나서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조금 걸어다니다가 그 다음에 앉아서 쉬고 그 다음에 영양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데 경기 끝나고 바로 이렇게 누워버리죠. 그러면은 바로 이제, 어, 피로물질이 바로 분비가 돼가지고 빠르게 지칩니다. 다음 경기가 좀 힘들어져요.
네.
그래서 회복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경기 끝나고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 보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그런 걸 잘 해주셔야 됩니다.
쿨 다운.
그리고 경기를 끝났으면 다음 경기를 위한 이제 에너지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보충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글리코겐을 넣어줘야 돼요.
글리코겐이 제일 촉진되는 시간이 경기 후.
네, 그렇죠.
네.
보통 이제 그 보충 같은 경우에는 경기 후 뭐 한 시간 안에 해주면 좋다라고 해, 돼 있는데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음.
그리고 어, 중간중간에 계속 돼야 되니까 회복을 잘 해줘야 되는데 지방을 이렇게 넣어주는 그런 음식 말고요. 주 에너지원은 저희가 경기할 땐 탄수화물이에요. 탄수화물이 가장 중요해요.
음, 탄수화물.
탄수화물이랑 어, 조금의 단백질이 있는 정도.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거는 사람들이 좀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나트륨을 조금, 나트륨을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음. 나트륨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라면.
네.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나트륨을 안 좋냐고 생각하냐면은 그 나트륨이 엄청 많은 음식은 살이 많이 찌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나트륨 폭발 음식 말고요. 나트륨을 가지고 있는 음식은 오히려 좋습니다. 그러니까 나트륨이 있어야지 에너지를 더 잘 낼 수 있어요.
음.
에너지를 내려면은 네, 나트륨이 필수 성분입니다.
어, 그런가요? 와우.
예. 근데 그 예, 나트륨 먹어야 돼요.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많이 먹으면은 좋지는 않겠죠. 근데 운동선수나 운동하시는 분들은 나트륨을 오히려 더 잘 먹어야 됩니다.
음, 뭐가 있죠, 좀?
그래서 그 선수들 중에서 어느 정도 나트륨이 들어간 이제 프레첼 같은 거 있죠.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게.
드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근데 나트륨 왜 먹어야 되냐? 나트륨은 먹고 나면은 다음날 붓죠. 왜 그러냐면은 이 나트륨은 수분을 이렇게 가-, 보유하게 해요, 해줘요.
네. 아.
그러면 경기 중에 수분이 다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죠? 불리하죠.
네.
탈수가 일어나면서 경기력이 떨어지는데 나트륨을 어느 정도 먹어주면 수분을 가지고 있어야 돼서 보관을 더 잘하게 해줘요. 어, 오래 수분을 가지고 있게 해주는 거죠.
와. 와우.
네. 경기 끝나면은, 어, 이제 요런 바나나, 그 다음에 당이 조금 있어도 돼요. 경기 끝나면. 왜냐면은 천천히 천천히 넣어주는 거 말고 경기 끝났으면 회복을 해줘야 돼요, 몸을. 그래서 어느 정도의 뭐, 뭐 베이글이나 아니면은 이제 네, 그런 <laughs> 햄버거 드셨다 했잖아요.
베이글. 아, 예, 햄버거.
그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예, 왜냐면 그것도 빠르게 이제 흡수하게 해주기 때문에.
네. 근데 햄버거는 금방 또 허기져가지고.
예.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빠르게 회복을 시켜준다는 거죠.
음.
그 대신 이제 뭐 좀 묵직한 이제 지아이지수가 낮은 복합탄 고구마나 이런 것보다는 경기할 때 했을 때는 뭐 햄버거 먹어줘야 되고, 뭐 빵 같은 거, 어, 라면은 근데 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라면도 괜찮죠? 탄수화물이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라면도 나쁘진 않아요, 사실.
네.
나쁘 어느 정도, 예, 나트륨도 있고, 저는 좀 다이어트 관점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저는 라면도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이어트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laughs> 근데 그리고 나트륨도 포함하고 있고 탄수화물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라면을 먹어야 되나? 예.
좀 밀가, 거기 튀긴 거기 때문에 지방이 좀 많아서 더부룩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럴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달라요. 그 지방이 많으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테스트를 한번.
예. 어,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경기 끝나고 나서 햄버거를 먹었는데 다음 경기 할 때 엄청 좋았다. 아니면 경기 끝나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짜장면을 먹었는데 어떻고 이런 거를 평소에 연습할 때 해봐야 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아, 아셔야 될 거는 적당한 나트륨, 고나트륨 말고요.
음.
적당한 나트륨이랑 회복을 할 수 있는 탄수화물들, 뭐 이제 빵이나 뭐 이제 뭐 바나나나 과일 이런 것도 괜찮고요. 어, 빨리, 빨리 흡수할 수 있게 해주는 뭐 액체로 구성된 것도 나쁘지 않고, 이동하면서 먹어야 된다, 아니면 간편하게 먹어야 된다, 뭐 김밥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네.
저는 실험해본 결과 낙지가 잘 맞더라고요.
네.
정말로. 네.
낙지는 처음 듣습니다.
낙지. 아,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저 이거 실화인데, 어, 제가 경기하는 날 어머니가 새벽에 수산시장을 가셔서 산낙지 두 마리를 잡아오셔가지고 아이스박스에 넣어가지고 오셔가지고 저 된장찌개 시키면은 거기다가 사장님 낙지 좀 넣어도 될까요?
<laughs> 네네. 오, 네. 오, 낙지. 네네. 음.
제 된장찌개에다 낙지 그냥 썰어갖고 생낙, 산낙지 넣어가지고 된장찌개에다 낙지 먹고, 네, 무슨 시래기국 먹으면 시래기국에 낙지 넣고, 제육덮밥 시키면 제육덮밥에 낙지 썰어갖고 막 어머니가 간장 가져오셔가지고 그냥 다리 요만하게 뜯어갖고 이렇게 씹어 먹었습니다, 낙지를.
와. 네네. 어, 지, 진짜 괜찮은 거예요. 탄수화물도 있고, 오, 오, 괜찮아요. 와. 네네. 아,
그렇게 하고 경기를 들어간 경험이 있어요.
씹어 먹었어요.
어머니가, 예, 어머니가 옆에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셔가지고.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탄수화물만 먹는 거랑 탄수화물이랑 조금의 단백질을 추가로 넣어, 넣어준 거랑 탄수화물 플러스 조금의 단백질이 좀 더 어, 회복이 빠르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기는 해요.
네. 음.
그래서 이게 낙지가 단백질이잖아요.
네.
그거 플러스 된장찌개 이제 썰어서 먹었댔죠. 그거 탄수화물이죠.
네. 네.
어, 나쁘지, 그 영훈 영훈 선수님한테 이게 맞는 식단인 거죠. 그러니까 그걸 노하우를 찾았잖아요.
어. 네.
이거를 이제 동호회 분들도 이제 똑같은 루틴으로 한번 해보는 거죠.
어, 경기 끝나고 끝날 때마다 어떤 걸 먹었는데 어, 그게 잘 받고 속이 더부룩하지 않다.
음. 음.
근데 조금만 먹어도 속이 뭐 더부룩하신 분도 있어요. 그러면 더부룩하지 않은 음식을 찾으셔야 돼요. 그 일단 액체 종류로 먹어, 먹어보고 갈아 먹어보고 이렇게 해보는 거죠.
음.
네.
네. 이렇게 경기 전, 경기 중, 경기 후에 어, 식단을 조금만 어, 신경 써서 해주신다면은, 물론 취미로 하시는 거지만 어, 취미로 하심으로도 더 극대화의 경기력을 할 수 있고, 무조건 스쿼시 실력이나 뭐 그날 심리적인 상태나 컨디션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러한 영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인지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너무 좋은 컨텐츠를 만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경기를 해서 경기력을 내는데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한 이제 영양 이런 거 중요하니까 어, 이런 기초적인 거를 대입을 해서 이제 본인만의 데이터를 만드는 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네.
<laughs>
오늘 여기 이제 고러시 짐에 온 김에 좀 이제 제 개인 피지컬 트레이너 충우 트레이너님께서 그 워밍업을 조금, 워밍업과 쿨 다운을 조금 도와주신다고 해서 오늘 워밍업과 쿨 다운 하는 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중우티비였습니다.
영훈티비였습니다.
<laughs>
<laughs>